특히 경상북도는 국내에서도 문화유산의 보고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세계유산 3대 카테고리를 모두 보유한 자랑스러운 지자체입니다. 그렇다면 이 경북도의 세계유산 현황 한번 짚어주시죠.
예, 우리가 국내에 이렇게 보면은 13개가 있고 인류무형유산은 22개, 그다음에 세계기록유산은 우리 경북 유교 책판 포함해서 1개가 있습니다.
네.
13개 세계유산 중에 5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계유산의 한 40% 정도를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이제 의미가 있는 부분은 유교 책판하고 그다음에 인류무형유산, 그다음에 하회마을하고 도산서원, 봉정사 등 경북 안동이 세계유산의 3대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는 명실공히 세계유산의 중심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세계유산의 3대 카테고리가 다 됐다고 얘기하니까 보통 아 그래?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이시던데요.
아, 네.
등재 추진이나 이런 실무를 내보면 하나하나 과정들이 굉장히 좀 어렵고 복잡하거든요.
네.
흔히 그 세계유산을 보통 얘기할 때 이게 이제 언제 처음 만들어졌냐라고 얘기하면 이집트에 보면 이게 나일강이 굉장히 좀 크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게 강이 굉장히 잘 범람을 했나 봐요. 그래서 1900년대 초반부터 댐을 만들고 이랬는데 아스완시라는 그 위에 댐을 만드는 과정에서 문제가 좀 발생을 했었어요.
어.
우리 세계에서 가장 대표적인 유적으로 알려져 있는 람세스 2세 유적이 거의 다 잠길 위치에 좀 처했거든요. 이집트 입장에서 보면 국가 발전을 위해서 이걸 좀 댐을 만들고 싶은데 세계에서 보면 이건 사실 댐을 만들면 안 되는 문제들이 발생을 했던 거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게 국제적인 어떤 연대운동이 나면서 아 이거 이래 놔둬서는 안 되겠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우리 세계유산 제도예요.
어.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세계가 함께 좀 보존해야 될 유산이라는 관점들이 굉장히 분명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또 그걸 만들기 위한 노력이나 또 이게 세계유산입니다라고 우리가 이제 등재하려면 그런 가치가 있다는 걸 충분히 증명해내야 되는데 이게 부동산 유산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문화유산, 사람을 통해서 전승되는 인류무형유산하고 또 어떤 특정한 기억을 담고 있는 기록물인 세계기록유산하고 이 세 개가 다 그런 과정들을 다 거치게 돼 있습니다.
음. 음. 각각이요.
네네네.
네.
근데 그게 어떤 한 마을에서 그게 다 나왔다라는 것은 아마 세계에서 이게 유래를 찾기가 쉽지 않을 그런 거고요.
그쵸.
또 하나는 뭐냐면 유네스코 자기들이 생각했던 거는 한 요래 세 가지 정도 나눠놓으면 충분히 유산 정책이 잘 갈 거라고 아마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음.
근데 이걸 넘어서는 대표적 사례가 나왔던 거고요. 이제 이걸 유산에 대한 재해석들이 좀 필요해지는 상황이 된 게 작년에 우리가 경북에 거두었던 굉장히 중요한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대단하다.
네, 그렇죠.
어마어마한 일이다.
네네네.
그렇죠.